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전에 순위를 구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을 조금 더 확장을 해서 배열에 있는 모든 원소에 대한 순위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미리 답을 얘기해 보자면 예전에 순위를 구하기 위해서 for문 돌렸던 거 기억나죠? 자, for문을 이용하면 한 개 값의 순위를 구할 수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배열에 있는 모든 원소에 대해서 순위를 구해야 되죠. 그러니까 다시 for문을 이용해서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사실 여기, 여기, 여기 주의해야 될 내용이 나옵니다. 같이 살펴볼게요. 지난번에 순위를 구하는 방법 간단하게 복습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그대로 이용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자, 여기 온도 일곱 개가 있을 때 딱 찍어서 셀 사에 있는 온도는 몇 번째로 높은 온도지? 즉 순위 구하는 거죠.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일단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순위는 일 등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는 진짜 몇인지 구해봐야 되잖아요. 어떻게 구한다고 했습니까? 일일이 비교 대상과 나의 값을 비교해 본다라고 했습니다. 자, 셀 사에 있는 값보다 셀 제로에 있는 값이 더 큰가요? 아니죠. 통과. 다음 원소 이십팔보다 큰가요? 아니죠. 이십팔보다 큰가요? 아니죠. 이십팔보다 큰가요? 예. 그러면 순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단계 밀리겠죠. 우리가 말로는 밀린다고 하지만 코드로 표현하면 순위가 일 증가한다 가 되겠습니다. 다음, 아직까지 모든 원소 비교 안 했으니까 이십팔 사실은 나 자신이죠. 자, 다음 이십육, 이십팔보다 크지 않네요. 이십삼도 이십팔보다 크지 않죠. 자, 이렇게 모든 원소에 대해서 순위를 구할 값과 비교를 해봤더니 랭크에 들어가 있는 값이 얼마가 되었습니까? 이. 그러니까 나는 몇 등이다? 이 등인 거죠. 몇 번째로 높은 온도인가를 구하는 방법은 문제를 살짝 바꿀 수도 있어요. 셀 사보다 높은 온도가 몇 개지? 몇 개 있습니까? 셀 사에 이십팔인데 높은 거 하나밖에 없죠. 한 개. 그러니까 몇 등이 돼요? 일을 더하면 이 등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점수에서 나보다 높은 점수가 하나도 없으면 나 일 등이 되잖아요. 이것이 우리가 예전에 순위를 구했던 방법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로 했던 걸 코드로 표현해 본다면 일단 나 일 등이야 가정하고 모든 원소와 비교를 했죠. 모든 원소와 비교하기 위해서 for문 돌렸는데 첨자 어, 의미가 있습니다. 너 우리 뒤에서 써먹기 위해서 일부러 U로 했어요. I로 안 하고. 자, U. 모든 상대방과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영부터 n보다 작을 때까지 비교해 갑니다. 자, 셀 사의 순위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셀 사가 누구보다 상대방 온도보다 작다면 이죠. 자, 이 셀 U가 영부터 지금 육까지 변하는 겁니다. 셀 사보다 셀 U가 더 커? 그러면 순위가 일 밀려나는 거죠. 자, 이것이 셀 사의 순위를 구하는 코드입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셀 영은 셀 일은 셀 이는 셀 육은 몇이지? 모든 온도에 대해서 순위를 구하고 싶다 이거예요. 여러분 머릿속에 팍 떠오르겠죠? 자, 이게 배열 원소 한 개의 순위를 구하는 거니까 모든 원소에 대해서 순위를 구하기 위해 for문 돌려야 되겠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단순히 랭크 변수 하나만 이용해서 순위를 찍는 게 아니고 문제를 살짝 바꾸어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 첨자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하게 된다. 그래서 내가 오늘 굳이 U라고 안 쓰고, 아, I라고 쓰지 않고 첨자를 여기 I라고 쓰지 않고 U라고 쓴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자, 일 분기, 이 분기 실적. 우리 판매원 입장에서는 <laughs> 판매 개수 정말 중요하죠. 어, 회사에서 잘리지 않으려면 많이 팔아야 되니까. 직원 N명, 열 명이에요. 일 분기, 이 분기 판매 실적. 그러니까 일월부터 유월까지겠죠. 판매 실적으로부터 상반기 판매 실적과 순위를 구해보자 이겁니다. 자, 일단 상반기 실적이 안 좋으면 회사에서 막 푸시를 하겠죠. 많이 팔아오세요 라고. 자, 일단 우리에게 주어진 데이터는 일 분기 판매 실적 열 개, 그리고 이 분기 판매 실적 열 개. 이거 모르고는 순위 못 구할 거니까 이거는 우리한테 주어지는 데이터. 여러 개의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 배열을 선언하고 중괄호 안에 원소값을 차례대로 적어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목표는 여기죠. 상반기 판매 실적과 순위를 구해야 됩니다. 자, 상반기 판매 실적은 두 개를 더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배열명을 sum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순위는 음, 랭크 배열에 구하는 거, 거고요. 자, 그러면 순서는 뭘까? 실적을 먼저 구할, 구해야 되겠습니까? 순위를 먼저 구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실적이 있어야 비교를 해서 순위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상반기 실적인 sum 배열 먼저 구하고 나서 순위 랭크 배열 내용을 구하겠습니다.
자, 우선 상반기 실적은 어떻게 구할까? 인데, 자, 에스원, <laughs> 에스원 첫 번째 상반기 실적과 아, 이, 여기는 이제 일 분기다, 그죠? 여기가 일 분기 실적이고 여기가 이 분기 실적입니다. 두 개를 더하면 상반기 실적 칠십, 팔십육이네요. 그죠? 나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직원의 상반기 실적도 일, 사 분기 거, 이, 사 분기 거 더하면 백십칠 나오죠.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아, 잠시만요. 다음 슬라이드 그림에서 볼게요. 자, 에스원 영과 에스투 영 두 개를 더하면 sum 영이 구해지고 첨자 같은 것끼리 더하면 상반기 실적이 나온다. 그죠? 자, 이런 i가 얼마에서 영에서 구까지 변하잖아요. 자, 여기 영부터 일 쭉 얼마까지? 구까지 앞 문장을 실행을 하게 되면 열 개다, 그죠? <laughs> 열 문장을 실행을 하면 이 sum 배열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직원이 천 명인 큰 회사가 있다면 천 개 적어야 되나? 아니겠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직원 한 명, 어떤 아이의 일 분기와 이 분기 더해서 상반기 실적을 구했다면 이 아이가 얼마부터 영부터 원소수, 직원수 n명일 때까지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sum 배열을 일단 먼저 구하고 난 다음에 sum 배열에 대해서 순위 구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완전한 전체 배열의 순위를 구하기 전에 우리가 아는 거 한 명에 대해서만 실적 순위를 한번 구해 볼게요. 자, 내가 누구냐면 첫 번째 사람이라고 가정하고 sum 영에 있는 이게 나의 판매 실적입니다. 그럼 나 우리 회사에서 판매 실적이 몇 등이야? 꼴찌면 안 되는데, 그죠? 자, 이럴 경우 우리가 앞에서 복습을 하고 왔잖아요. 자, 여기 sum 영에 있는 팔십육은 몇 등이야 했을 때 차례대로 모든 원소와 비교해 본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까와 다른 게 변수명 랭크의 순위를 구하는 게 아니고, 자, 첫 번째 사람의 순위는 랭크 제로에, 두 번째 사람은 랭크 원에, 즉 첨자 같이 써서 해당하는 사람의 순위를 구하도록 순위를 배열에 구하는 거죠. 그렇다면 sum 영의 상반기 실적 순위는 당연히 랭크 영에 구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일 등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rank 영을 일로 초기화. 그죠? 일단 일 등이야. 가정하는 거죠. 그러면 rank 영에 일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뭐합니까? 차례차례 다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배열 모든 원소, 나 말고 우리 회사의 다른 직원, 너, 당신, you죠. U 영부터 n보다 작을 때까지 일씩 증가시켜가면서 누구의 실적이? 나의 실적. 자, 나가 지금 sum 영이죠. 나의 실적이 누구보다도 상대방 sum U, 당신의 실적, 이렇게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첨자를 U로 사용했어요. 자, 나의 실적이 너의 실적보다 작으면 우리가 유유, 그죠? 순위가 밀리겠죠. 누구의 순위를 밀어야 됩니까? 나의 순위가 일씩 밀리는 거니까 영. 우리가 지금 나는 누구냐면 첨자가 영인 사람의 정보를 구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의 순위가 구해지겠는데 처음에 초기치 일이었고요. 자, 너 나보다 크니? 아니요. 나보다 크니? 크네요. 자, 불행히도 지금 여기 전부 다 나보다 실적이 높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순위가 십 들어가 있겠죠. 자, 첫 번째 사람의 순위는 구했어요. 근데 우리는 나머지 rank 구까지 다 구해야 되죠. 자, 두 번째 사람의 순위. 두 번째 사람의 순위는 어떻게 구할 수 있겠습니까? sum 일의 순위죠. 그렇다면 첫 번 rank 일은 일 등이야. 그리고 sum 일과 나머지 사람과 비교해서 sum 일이 더 작으면 순위를 일 증가시켜. 자, 다음 세 번째 사람이라면 여기가 이로 변하겠죠. 네 번째 사람이라면 여기가 삼으로 변하겠고요. 그렇다면 으로 표현해 볼까요? 자, 직원 수만큼 순위를 구해야 되겠죠. 나의 순위를 구해주세요. i를 n보다 적을 때까지 for문 안에 해야 할 일이 여러 문장일 때는 중괄호로 꼭 표시해 줘야 한다. 그리고 i가 지금 현재 영부터 일, 이, 삼 이렇게 변하잖아요. 자, 여기 rank 영 아니라 i, 나의 순위는 일 등이야. 그런데 너네들이랑 비교할 거야. 누구랑? 나의 순위가 너의, 아, 나의 실적이 너의 실적보다 작다면 누구의 순위? 나의 순위를 일 증가시켜줘.
이것이 바로 배열 모든 원소의 순위를 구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자, 이렇게 원래 첨자는 우리가 C 코드에서는 for i로 시작했다면 그 다음 for는 j, 그 다음 for는 k, I, J, K, L, M, N 순으로 갑니다. 하지만 중첩되게 됐을 때 특히 이 문장 같은 경우 여기랑 여기 많이 틀리거든요. I를 써야 될지 U를 써야 될지 헷갈린다 이거죠. 이럴 때 어떻게 첨자 변수를 조금 의미 있는 걸로 바꿔도 좋습니다. 내가 잘 이해한다면 그냥 아이제이로 써도 좋지만 여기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나, 나는 I, 그리고 당신, 너는 you, 이런 식으로 이용해도 참 좋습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는 이차원 배열을 배우게 될 텐데요. 이차원 배열을 사용을 하게 되면 무조건 for가 중첩이 됩니다. 이때 잘 이해가 되는 사람은 아이제이라고 써도 되지만 아니면 행, 열, row, col 이런 식으로 의미 있는 첨자 변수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중첩 for문을 이용을 해서 순위 구하는 방법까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실습을 좀 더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수고 많았습니다.